긴장하지 마.
단장이 처음으로 본다. 에이.
웃으면서 해, 웃으면서. 긴장하지 마.
해라.
어? 웃으면서 하래.
맨날 이길 때 안 봤다고 맨날 몰라잖아.
어, 그럼 나. 그럼 나.
단장님이 찍어보래. 제로 영 대 영이요.
똥꼬에다가 무릎 하나 바꿔.
그렇지.
오케이.
어, 그쪽 맞아. 어, 그쪽이. 어, 다리 조심. 옳지. 어.
골반 눌러놓고 똥꼬 막아.
나이스. 음.
골반, 골반 눌러놓고 삼각 조심.
나이스. 트라이앵글 조심. 나이스. 어, 지금 좋았다. 반응 좋다. 반응 아주 좋아. 아, 이 창과 방패 싸움이 재밌네 이번 경기.
네, 가지러 가겠습니다.
세컨 보고 가. 자자자자 조심 조심. 그렇지. 나이스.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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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무릎 조심해라. 그렇지. 나이스. 들어갔다. 박아 박아 머리 박아. 나이스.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따라 끝까지 따라가. 그렇지. 끝까지 눌러. 그렇지. Nice base. Nice good. Takedown 조심하고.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나이스. 어, 바짝. 어, 그렇지. Submission 넘어.
천천히 하자.
Submission을 천천히. 아, 베, 베이스부터 잡아라. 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급하게 하지 마라.
그렇지. 차근차근 가라 오늘은.
천천히 해.
어, 엉, 엉덩이를 완전 깔아 뭉개. 아니 됐다. 그냥 그냥 해라 원하는 대로. 그렇지. 확 깔아 뭉겼어야지.
주 나이스.
야, 처음 이겼네. 처음 이겼어. 어?